제이슨킹 수학입니다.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눴지.
네.
그럼 이엑스 빼기 일이지.
네.
에프삼은 일이지. 여기까지 이해됨?
네.
그랬을 때 뭘 구하는 것일까요? 에프엑스를 이거 어렵다. 잘 들어야 된다. 한 번에 이해하면 천재다.
네.
이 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몇 차식? 아, 삼 차식이니까 이 차식.
일 차식. 아, 이 차식.
그래서 이거 에이비씨만 구하면 된다. 그지?
네.
근데 얘랑 얘랑 같은 에프엑스지.
네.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똑같아야 되지. 얘도 마찬가지고.
네.
근데 얘는 덜 나눴잖아.
네.
얘도 나눠야지. 이걸로 나눠봐.
이게 내가 아니, 이게 제가 하고 이게 제가.
그럼 몫이 a지. 그냥 나머지가 이게 나와야 되지.
네.
그러니까 이게 되는 거야. 따라왔음?
네.
음. 그럼 삼을 넣어봐. 그럼 얘가 없어지고 삼 넣었으니까 이게 되지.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인 거야. 그럼 여기 마이너스를 넣으면 되겠지? 그럼 여기 나머지가 되겠지.
색깔.
그래서 이게 답이 되는 거야.